코로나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내과편으로서 설사하고 식욕이 없는 증상도 대변을 통해서도 그런 바이러스가 배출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음. 다중이 이용하는 그런 화장실을 이용할 때가 걱정이 되실 텐데, 네.
어머님들이 많이 걱정이 크실 것 같은데 아이가 혹시 설사하는 증상이 있다고 하면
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자기 증상을, 네.
치료제나 혹은 백신 개발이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미국에서 승인이 났다고 제가 듣기는 들었는데 렘데시비르 맞나요, 교수님?
음. 네. 아, 네, 맞습니다.
네네. 조금만 증상이 있어도 예방 차원으로 타미플루 처방을 했었어요.
네.
그 이 렘데시비르도 혹시 <laughs> 예방 차원으로 약을 먹어도 되는지 좀 궁금해요.
음, 네네. 아, 음, 아,
넘쳐나는 의학 정보의 홍수 속에서 늘 믿을 수 있는 정보들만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 유튜브 채널 닥터 스누지의 엠씨 민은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어서 코로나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내과편으로서 우리들의 주치의 소화기내과 진은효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네.
지난번에 저희가 심혜지 교수님을 모시고 이비인후과 쪽 관련돼서 냄새를 못 맡는 후각 저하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었거든요. 그 인후통, 고열, 기침 이런 거 말고도 설사하고 식욕이 없는 증상도 코로나 십구 관련돼서 좀 고려를 해야 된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음. 아, 네, 맞습니다.
네.
중국 우한에서 천백사십일 명 코비드 십구 폐렴으로 입원한 환자들 좀 살펴봤더니 십육 퍼센트는 아예 다른 증상 없이 소화기 증상만 나타났다 하고요.
네. 네네. 네. 어.
그 가장 흔한 증상 입맛 없음 증상이었고 메스꺼움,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있었다고 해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최근에 미국 소화기 학회에서는 이렇게 소화기 증상을 보이는 코비드 십구 환자들에 대한 논문 사십칠 개를 정리를 해서 보고를 했는데 코비드 십구 폐렴으로 입원한 환자들이 설사 증상이 칠 점 칠 퍼센트, 메스꺼움이 칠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복통 이 점 칠 퍼센트 정도에서 있었다고 하는데 이런 환자들에서는 이제 다른 증상 없이 소화기 증상만 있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음. 어, 근데 설사 증상이 칠 퍼센트 정도였으면 사실 무시하지 못하는 퍼센테이지기는 한데, 그럼 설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코로나 십구에 전염됐다고 볼 수는 없는 거겠죠, 교수님?
음, 네. 네, 설사나 메스꺼움, 구토가 있다고 해서 모두 코로나 십구로 의심해야 되는 상황은 아니고요.
네네. 네네.
사실 이런 증상들이 과식을 했거나 식중독에서도 볼 수 있는 되게 흔한 증상 중에 하나거든요.
네네. 그쵸. 맞아요. 네네. 네.
하지만 이렇게 코로나 십구가 유행하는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확진자의 접촉력이 있다든지 자가격리 중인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발생하는 설사나 메스꺼움, 구토 같은 증상이 생기면 그건 좀 더 주의 깊게 보고 추후에 발열이나 어, 인후통, 기침 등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진 않는지를 좀 면밀하게 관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네. 음. 네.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근데 교수님, 그 설사가 일어난다고 하면 어쨌든 그 대변을 통해서도 그런 바이러스가 배출된다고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지 해서요.
음. 네.
그러면 좀 외부 남이 썼던 화장실 가기가 조금 두려운데?
음, 어, 몇몇 연구들을 보니까 대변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검출된 사례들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다중이 이용하는 그런 화장실을 이용할 때가 걱정이 되실 텐데 이 화장실로 인해서 감염된 사례가 아직 보고된 바는 없어요.
네네. 오, 네.
하지만 이제 뭐 비데 같은 경우는 안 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화장실을 쓰고 나서 손을 깨끗하게 비누나 손소독제로 씻는 것만으로도 감염 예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역시 손 씻기가 가장 중요한 개인 방역이며 예방이 아닐까 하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근데 지금 또 아이들이 학교를 속속들이 또 가기 시작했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많이 걱정이 크실 것 같은데 아이가 혹시 설사하는 증상이 있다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학교 가는 거를 조금 중단해야 될지 이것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 지금 사실 학교를 이제 등교를 시작을 하고 어린이집, 유치원이 등원을 하면서 증상들을 많이 이제 체크를 하잖아요.
네. 네. 네네.
열이나 기침 같은 걸 체크하는데 아직 소화기 증상을 별도로 체크는 안 하고는 있어요.
어, 안 해요, 안 해요.
예.
네.
이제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 자기 증상을 잘 표현을 못해요. 그냥 기운이 없어, 그냥 졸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열이나 기침 외에도 새로 발생하는 설사라든지 구토가 있는 경우에는 등원 여부를 좀 해당 기관이랑 좀 상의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엄마 말고 일단 전문가로서 교수님 생각하실 때 학교 생활할 때 조금 더 아이들이 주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점들이 있으실까요?
음. 네. 음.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손 씻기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특히 물로만 씻으면 바이러스가 없어지지 않아요.
네.
그래서 비누로 그리고 손소독제로 깨끗이 씻는 게 좋고요.
음, 네.
선생님들께서 잘 지도하시고 계시지만 급식 전이라든지 화장실 갔다 온 후 그리고 집에 왔을 때 바로 손 씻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사실 이 상황이 끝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치료제나 혹은 백신 개발이 중요할 것 같은데 바이러스 치료가 다른 질병보다 더 힘들어서 이걸 만들기가 힘든 건지 그게 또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교수님.
음, 네. 음. 음.
네.
바이러스는 사실 세균이 되게 다르고요. 자기 혼자 살아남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이나 동물 세포 안에 들어가서 사, 그 증식을 하고 주변 세포들을 감염시키면서 이제 질병을 일으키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음. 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 세포 안에 숨어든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거는 굉장히 좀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음.
바이러스를 치료하기 위해서 그 숙주의 세포까지 손상을 입혀서 좀 부작용도 많기도 하고요.
네네.
그래서 효과적인 항바이러스제를 이제 개발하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인데 그럼에도 최근에 코로나 십구 치료제에 대해서 중요한 논문들이 이제 발표가 되고 있어요.
음. 네네. 오, 네.
예.
그럼 최근에 수입된 치료제 그 미국에서 승인이 났다고 제가 듣기는 들었는데 렘데시비르 맞나요, 교수님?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네.
첫 번째는 이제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해서 이백 년도 넘은 의학 저널이고 굉장히 좀 유명한 저널에 실린 논문인데요.
오, 네네네. 네네.
산소 공급이 필요할 정도의 중증도의 코로나십구 환자 오십삼 명한테 이 렘데시비르를 십 일간 주사로 투여했던 육십팔 퍼센트 환자에서 호전을 보였다고 발표를 했고요.
음, 네. 오, 네네네.
반면에 이제 란셋이란 논문에는 중국 우한에서 이백삼십칠 명 환자한테 렘데시비르 혹은 위약으로, 어, 치료를 하였더니 렘데시비르를 준 군에서 뭐 유의하게 뭐 치료 효과는 보이지 않았다라고 발표를 또 했어요. 근데 이 연구는 이제 중국에서 환자 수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목표 환자 수를 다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좀 연구 결과를 보는데 좀 한계가 있고요.
어. 네네네. 아.
이제 마지막으로 발표된 논문은 미국 국립보건연구원인 엔아이에이치에서 주도한 렘데시비르 관, 관한 이제 논문인데요.
네네네. 네. 네.
이 임상시험은 전 세계에서 십 개국 그리고 칠십삼 개 의료기관에서 참여를 했고 천 명이 넘는 환자를 포함한 대규모 연구예요.
오.
아시아에서는 한국, 일본, 싱가포르에서 참여를 했는데 이제 한국에서는 서울대학교병원 오명동 교수님께서 이 연구의 공동 연구자로 참여를 했고요.
네네. 음. 네네네. 네.
약제는 인종별로 효과가 좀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인의 결과가 포함된 임상시험이라는 점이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네. 음.
그래서 연구 결과를 보시면 코로나십구 폐렴 환자 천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렘데시비르를 주거나 위약을 주어서 이제 비교를 하였더니 렘데시비르를 준 군에서 회복 기간이 십오 일에서 십일 일로 단축이 됐어요.
네. 네. 오, 네네네.
이렇게 중증 환자에서 치료 기간이 단축되는 거의 의미는 인공호흡기나 중환자실은 굉장히 한정적이잖아요.
네.
그런데 같은 기간 동안 더 많은 환자를 치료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결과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제가 이천구 년도에 외래에 있었을 때였는데 그때 신종플루가 한참 유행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너무 전국적으로 많이 퍼지다 보니까 조금만 증상이 있어도 예방 차원으로 타미플루 처방을 했었어요.
음. 네.
그 이 렘데시비르도 혹시 <laughs> 예방 차원으로 약을 먹어도 되는지 좀 궁금해요.
음, 네네. 아, 음. 아, 타미플루는 먹는 약이잖아요.
그쵸?
알약으로 되어 있고.
아, 얘는 주사구나.
그런데 이 렘데시비르는 주사약이고요.
네네.
주사로 십 일간 투여를 해야 돼요.
아, 네네네네. 네네.
예방약으로는 쓸 수 없고요. 제 생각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치료하는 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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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쨌든 빨리 백신이 개발됐으면 하는 큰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불안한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이 코로나 십구의 종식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더 빠른 안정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생활 방역을 잘 지키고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시고 개인 방역을 잘 철저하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 닥터 스누지에서는 좀 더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좀 더 빠르게 다가갈 수 있도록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